어, 오늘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계명이 어, 나에게 언약으로 붙잡히고 이 두 가지 계명을 지키는 게 되면 나의 삶에 올인하면은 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임을 어, 확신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의 말씀을 듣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어, 그 말씀을 질문하시면서 어, 예배에 어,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해 우리 교회의 방향이 어, 세 가지 회복이죠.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나 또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어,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 이제 임박했는데요. 남은 이 개월 동안 집, 이제 집중해야 될 게 영적 회복과 어, 그리고 현장 회복, 그리고 나의 경제 또한 이 업의 회복을 어, 잘 마무리하셔야겠죠. 어, 우리 렘넌트들도 마찬가지고 헌-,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로 영적 회복, 어, 예배와 예배 속에서 나온 말씀 붙잡고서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한다면은 어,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을 아시고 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나에게 모든 부분에 영적으로 어, 회복시켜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승리하시고 말씀과 기도에 어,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배 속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 그대로를 믿는 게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말씀에 맞다 하시면 맞는 거고 아니다 하시면 아닌 건데 말씀 그대로를 어, 붙잡으시고 또 내가 먼저 이렇게 되어 렘넌트들에게 이것을 잘 전달해서 렘넌트도 예배 승리하고 말씀 붙잡고 그걸로 기도하는 렘넌트가 된다면은 그럼 이제 성령인도 받는 거잖아요. 예배만 승리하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된다면 결국에는 매일매일 삶에 성령인도 받는데 그게 이제 성령인도 속에서 렘넌트의 삶은 증인의 길로 반드시 인도받는 거죠. 그래서 영적 회복, 우리 렘넌트들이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남은 이 개월간 어, 영적 회복을 두고서 집중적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응답을 주시겠다 약속했는데 그럼 나에게 진짜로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영적으로 회복된 내가 힘이 있어야지 어, 내 현장에서 어, 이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전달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내 현장에서 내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 현장에 어, 쓰나미 같은 재앙과 문제들을 사단이 갖다 주는데 사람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 쓰나미 같은 문제 가운데서 방주에 태워줘야 되는 거죠, 저희가요. 그래서 그거를 방주에 얼른 타세요라고 전달하는 전달자가 바로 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현장 가운데서 나부터 힘을 얻고서 이걸 잘 전달하는 걸 보고 이제 전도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길 기뻐하셨다 말씀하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있는 불신자 중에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 불신자 모든 사람은 아니겠지만 그 불신자 중에 분명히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누군지는 모르지만요. 그러니까 나는 다 듣게 해주는 게 나의 사명인 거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다 소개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시간표 주시는 또 그 하나님의 이제 계획 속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죠. 나는 현장에서 복음을 전달할 전도자요, 전달, 이제 전도자요, 전달자다. 그런데 내가 잠잠히 있으면은 재앙은, 파수꾼이 졸고 있으면은 재앙은 몰려오는데 사람들은 재앙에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빛을 비추지 않으면요. 그래서 우리가 아, 내 현장 회복, 나의 현장의 담당자는 나야. 내가 정말로 이 복음을 전달해야 돼. 이건 마, 나도 마찬가지고 렘넌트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렘넌트들이 나의 현장, 내 학교, 학교에서 아, 내 주변의 불신자 친구들 정말로 이 복음 듣게 해줘야 되는데 어, 이 마음을 갖고서 우리가 현장 회복, 언약을 잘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와 업이죠. 어, 경제와 업은 어, 성경 속의 일문들을 볼 때 오늘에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 요셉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모든 뭐 사무엘도 그랬고요. 오늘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다. 나에게 어, 가장 좋은 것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은 오늘 속에서 나를 인도 중이신데, 그럼 내가 어, 오늘 속에 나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영적인 힘을 얻고서 어, 오늘의 나에게 맡기시는 것에 어, 제대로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다 보면은 나의 경제도 업도 회복시키시고요. 또 그 경제 가지고 우리가 할 게 교회를 세우고 또 현장을 살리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영적 회복과 현장 회복과 학업 회복, 이 경제 회복, 이 세 가지 원단을 갖고서, 이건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진짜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남은 이 개월간 좀 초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말씀을 듣고서 나의 삶에 연결이 안 된다면은 그냥 은혜로 그치는 말씀이 되면은 사실 어, 응답을 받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진짜 하나님 주신 말씀이 맞고 하나님께서 성취시키겠다 약속하셨으면 하나님 나한테 그러면 이게 성취가 되어야죠. 나에게 영적인 회복이 되고 정말 현장과 <clears throat> 나의 학업, 나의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기도하시면서 도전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도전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원단 말씀 이제 얼마 안 남은 이 개월 동안 정말로 이것이 나의 삶에 성취가 되고 누려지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렘넌트들도 내가 그렇게 된 과정 속에 같이 그렇게 되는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두 가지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잠깐 나눌 건데요. 이번 주에 제가 좀 성경을 묵상하면서 쭉 읽다가 하나님께 어떤 심부름을 해야 될까 기, 기도하면서 성경 읽는데 이 말씀이 뭐 물론 예전에 한번 강단에서 나왔지만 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갖고서 같이 어, 우리가 말씀 나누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 두 가지 계명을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 계명이 뭐냐? 어, 삼십칠 절에 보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이렇게 나와 있죠. 너가 네 마음과 이 목숨을 다하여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 어떻게 말이죠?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죽는 거 알았습니다. 하지만 왕에게 말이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우리가 지금 왕에게 절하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죽는 거 알아요. 하지만 나는 어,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어, 마음과 이 목숨을 다하여서 어, 하나님을 선택할 것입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이에요. 어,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첫 번째 계명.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항상 우선순위가 되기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너의 마음과 목숨을 다하고 나를 바라봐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너는 항상 나만 바라보면 돼. 오늘 강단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진짜 믿는 자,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본 어, 그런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우리가 그런 어, 마음가짐으로, 아, 그래, 하나님 뜻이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바라본 거라면 하나님, 나의 마음과 목, 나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 이런 마음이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뜻이 어, 분명히 삼십칠 절에 뜻을 다하여, 뜻을 정하여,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결단한 거죠. 자기를 더럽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결단하는 걸 원하시는 거죠. 내가 결단한다고 내가 무조건 되어지는 건 아니죠. 뭐 내가 약한 존재니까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과 중심이, 아, 나는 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하고 싶어. 어, 하나님 바라보고 어, 하나님 따라가고 말씀을 따라갈 거야 나는. 항상 이런 마음가짐과 중심을 원하시는 게 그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가장 큰 계명이래요. 첫 번째 계명 중에 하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과 목숨을 다할 정도로, 뜻을 다할 정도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뜻을 정해라. 결단해라. 내가 그것을 위해서 어, 정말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향한 구체적인 실천을 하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뭐라 돼 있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첫 계명, 마음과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어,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 신명기서 칠 장 구 절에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뭐라 돼 있냐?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은요, 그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요, 그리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겠대요. 그 약속 그대로 지키시겠대요. 그러면서 인애를 베푸시겠대요. 인내하시고 또 사랑으로 항상 어, 그 자녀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 주 너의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날마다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어서 어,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의 천대까지 언약을 이행시키시는 어, 그것을 체험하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이에요. 어, 항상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어, 천대까지 언약을 이행하실 것이다. 우리가 날마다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계명을 지키시는데 어, 방향 맞추시고 어, 인도받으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에게 이런 하나님 아버지가 다른 것이 필요 없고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나의 만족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어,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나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 기뻐할 것이다. 그래서 십구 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이렇게 고백하는 상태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강조하신 게 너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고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 뜻이야. 그리고 너에게 임한 이 구원을 누리면서 이 구원 때문에 <clears throat> 나의 만족함 삼고 날마다 이 구원을 누리는 구원의 행복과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행복자가 되는 것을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첫 번째 계명, 이 가장 큰 계명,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의 만족함 되고 구원받은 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축복임을 누리는 삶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항상 기억하시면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먼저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고 누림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이제 행복한 매일매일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이걸 명령하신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첫 번째 계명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되었을 때 두 번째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두 번째 계명이 뭐냐? 어, 마태복음 여기 보니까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두 번째 계명은요. 이렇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너희는 이제 너희가 눈을 돌려서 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우리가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하고 아무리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웃 사랑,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이 마음을 우리가 항상 품고서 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요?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사도행전 <clears throat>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요. 너희는 어, 너, 너희는 그 아, 아니죠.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이죠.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니와 구 절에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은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 성경의 기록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이 말씀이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래요. 이게 최고의 법이래요. 어, 하나님의 뜻은 내 자신과 같이 어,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하면서 그들을 살리길 원하시는 게 바로 하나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면서 해야 될 이제 미션이 뭐냐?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타겟이에요. 내 주변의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어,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 모든 신자가요, 하나님은 나 때문에 이 복음을 듣기 원하시고 복음을 느끼기 원하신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를 나에게 붙이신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너희는 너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다 듣게 해라. 이게 하나님의 미션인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 내 이웃, 내 이웃 자신과 사랑하는 방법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이 복음을 소개시켜주고 그 사람들이 재앙당할 수밖에 없고 문제가 올 수밖에 없고 지금 당장은 뭐 지옥이 아니고 재앙 안 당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빠져나올 길을 제시해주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 뜻이죠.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행복하고 복음 누리고 그런 힘을 얻는 가운데서 나의 사명은요, 다른 사람 살리는 거예요. 사람 살리는 것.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구원하신 목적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구원한 이유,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 불렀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물고기를 다 잡, 다 잡을 수 있도록 낚싯대를 던져봐야 된다니까요. 낚싯대를 던졌을 때 무는 물고기들은 구원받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누가 물지는 몰라. 누가 구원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내가 잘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부담을 갖지 마시고 편하게 편하게 전달하시면 돼요. 나에게 있는 재밌는 얘기 있으면 재밌는 얘기 해줄 수 있잖아요. 뭐 좋은 맛있는 집 있으면 맛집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에게 있는 복음을 편하게 한번 복음 들어보세요 하고 그냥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영접하고 안 하고 하나님 절대 주권이니까, 하나님의 뜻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기 원하시는 거니까 이 복음을 소개시켜주는 그 역할을 내가 감당할 때, 내가 그 일을 감당할 때 그 사역 가운데 구원받기로 하는 자들이 이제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나를 이 일을 위해 부르셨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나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나를 함께 있으면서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셨잖아요. 함께 있는 이유, 구원을 확증하시면서 그걸 행복하게 누리면서 전도도 하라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렇게 구원받을 사람들 중에는 또 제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제자들이 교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하나님과의 첫 번째 계명을 잘 지키면서 두 번째 계명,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들을 수 있도록 이제 기도 속에 올려놓고서 편하게 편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너무 또 눈에 불을 켜고 복음 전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복음 전했을 때 어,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확정된 자를, 시간표가 된 자들을 구원받게 하시는 거고, 안 하시면 상관없고 어쨌든 나는 복음을 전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 다 듣게 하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한 번씩은 이 물고기들 잡을 때 물, 낚싯대를 한 번씩 다 던져보는 그런 실제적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모든 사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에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 나랑 가까이 만나는 불신자가 누가 있지? 체크부터 하시면서 그러면 이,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듣게 해줘야 하는데 어떻게 듣게 하지? 고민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편하게 전달하시는 거예요. 뭐 자료를 저, 주셔도 되고, 근데 내가 직접 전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복음을 전달하는 그것이 바로 뭐라고요? 두 번째 계명이다. 이웃 사랑이다. 그래서 그럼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이제 내 삶에 구체화시켜야 되겠죠. 말씀이, 성경의 말씀이 이런 내용인데 그럼 내 삶에 이걸 실제 적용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체화시키는 방법, 어, 매일매일 내가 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자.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구원을 주셨죠. 그것도 믿음을 주셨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셨는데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엄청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신 게 하나님의 은혜로서 나에게 믿어지게 하셔서 구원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믿어지게 하신 거죠. 그래서 나에게 지금도 함께 하시고 나를 보장하시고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게 보호하시고 나를 증인의 길로 인도하시는 게 구원인데, 이런 엄청난 구원으로 나를 이끄신 게 하나님의 선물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거저주신 하나님 최고의 은혜다. 매일매일 구원으로 행복하고 이 구원 나에게 임했다는 것을 확인하셔야지 힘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나를 내 하나님의 사랑, 이 구원을 확인하고 힘이 나는 시간을 먼저 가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걸 매일매일 확인하시고 나부터 힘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계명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영혼을 향한 계획을 해라. 영혼, 영혼 살리는 계획. 오늘 나의 스케줄과 나의 모든 만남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한테 복음 전할 수 있겠지? 하고 이제 계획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힘을 얻고서 이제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스케줄을 두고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해주는 거죠. 전달해 주는 거죠. 그 사람이 뭐 믿든 안 믿든 상관없어요. 나는 그냥 복음 듣게 해주는 게 역할이니까요. 그래서 그들 중에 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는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이 전도에 대한 마음을 품고서 영혼을 향한 계획을 갖고서 실제적으로 아, 이 사람한테 그럼 어떻게 복음을 듣게 해주지? 자주 만나는 이 사람한테 어떻게 복음을 듣게 해줄까? 어떻게 편하게 듣게 해줄까? 이걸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실제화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항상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실제적인 전도 실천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로마서 십 장 <clears throat> 십오 절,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 전도에 대한 마음을 품고서 실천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죠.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구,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데 그런즉 믿, 그들이 믿지 않은 자를 어떻게 부릅니까? 또 듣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믿어요? 예수님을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떻게 듣습니까? 그래서 십오 절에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러면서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어, 우리가 걸어가는 이 발걸음 속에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듣게 해주는 것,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걸음이래요. 아름답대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 듣게 해주는데 내가 마음을 두고 실제적으로 복음을 전하, 전하는 그 실천을 하는 게 그게 아름답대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데 내가 그 마음에 영혼 살리는 계획을 갖는 게 이게 먼저 아세요? 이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래서 그의 나라, 그의 의, 정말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듣게 해주는 거, 내 주변의 모든 불신자들 다 듣게 해주는 거. 근데 그것도 막 너무 이렇게 부담감 갖지 마시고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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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복음 듣게 해주는 것. 그래서 그렇게 복음 들을 때 그 문제에 대해, 그 영적 문제에 대해 반응하는 사람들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시간표가 되게 하시면 믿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분명히 있으니까 내가 할 일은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다 복음을 다 듣게끔 해주는 그 역할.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진짜로 부합하게 위해서 내가 계획을 하고 진짜 한번 실천해보는 것. 그래서 저는 뭐 지교회 렘넌트들이나 뭐 다른 이제 만난 렘넌트들한테 야, 한 달에 한 명한테는 한번 우리가 한번 편하게 복음 전해보자. 이렇게 전해라. 전할 때도 어, 내가 재밌는 영적인 얘기가 있나 한번 들어볼래? 하고 편하게 전해라. 그래서 안 듣, 듣겠다 하면 듣는 거, 안 들으면 뭐 상관없고. 그래서 그렇게 편하게 편하게 전달해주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하겠다는 하는데, 아무튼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신 두 번째 계명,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다. 우리 교회 주변의 모든 학교 현장이다. 내 주변에 있는 내가 살고 있는 현장 가운데 모든 사람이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이 두 번째 계명을 구체적으로 전달해서 어, 그들 중에 어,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구원받는 어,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어, 결론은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정시 예배와 정시 기도인 것 같아요. 이 정시 예배와 기도 속에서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두 번째 계명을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시 예배와 정시 기도 속에서 나부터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을 얻는 heavenly power. 아, 나는 하나님 자녀야. 난 망할 수 없어. 난 증인 될 거야. 난 전도자야. 이것을 확인하고 이제 행복자가 먼저 되는 거죠. 그리고 힘이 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첫 번째 계명을 지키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 이 전도. 아, 내 오늘 스케줄이 그러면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 불신자를 향한 계획은 복음 전달하기 원하시는 건데, 그럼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고민하면서 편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구체적인 준비를 하시고 그것을 어떻게 하자고요? 실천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도에 대한 부담을 그냥 버리시고 편하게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말 걸지? 어떻게 하면 뭐 저 사람을 뭐 좀, 좀 더 설득력 있게 하지? 이것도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해요. 복음 한번 들어봐. 안 듣게 싶으면 듣지 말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두 가지 계명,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뜻을 정하고 하나님 나의 만족함이 되고 그 가운데 그 힘으로 내 주변의 이웃들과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복음을 듣게 해주는 그 일을 마음을 두고서 뭐 하자고요? 진짜로 한번 내 주변의 모든 불신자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한번 전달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걸 전달하는데 빛을 발하는데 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구원을 받는 거죠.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그 구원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까요. 하지만 나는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그걸 안 하면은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 사람들이요. 그래서 그거를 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단 잘 내 얘기를 잘 들어주는 관계가 되려면 관계도 잘 해놔야지 들을 거 아니에요. 날 미워하는데 내가 얘기하면 듣겠습니까? 잘 관계도 해놓고 하면서 복음을 잘 전달하는 그 일에 우리가 힘쓰셔서 그 가운데서 또 제자가 나타나고요. 그 가운데서 교회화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운동, 생명운동하는 귀중한 교회가 되는 어, 그 응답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또 내가 되어지는 것을 렘넌트에게 포럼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포럼할 때 렘넌트들도 어, 아, 내가 두 가지 계명만 지키면은 아, 내 인생 성령 인도 속에 전도자로 살아가는 거구나. 어, 이렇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 계명을 항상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두 가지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만족함 되며 구원을 누림 가운데서 어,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듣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 뜻인데 어, 정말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복음 한 번도 못 들어보고 재앙과 저주와 영적 쓰나미 가운데 당할 수밖에 없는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양심적으로 복음을 다 듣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신 지혜 가운데서 스케줄 속에서 기도하면서 나의 발걸음이 전도자의 발걸음, 영혼 살리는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들 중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 또 예비된 제자들이 우리의 만남이 되어지고 어, 그들을 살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 날마다 정시기도와 정시 예배 속에서 하나님과의 사랑 관계 또한 영적인 힘을 얻고 항상 나의 스케줄 속에 전도의 방향 맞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